티오더. 통합 주문 플랫폼 주문해. 매출은 늘고 지출은 줄고 많은 사장님들이 인건비 절감 효과를 보고 있는 주문해. 주문 누락으로 인한 손실을 막고 응대 시간도 획기적으로 줄여드리는 주문해가 사장님들을 찾아갑니다. 통합 주문 플랫폼 주문해. 티오더. 매장을 찾아주신 고객에게 메뉴판 대신 티오더를 안내합니다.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직관적인 디자인과 다양한 스킨 테마, 메뉴 결정이 어려운 순간에도
사케와 어울리는 메뉴 보여줘.
스마트 검색이 빠른 주문을 돕습니다. 인터넷 쇼핑몰 같은 친숙한 장바구니 기능으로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주문의 서비스 내용은 실시간으로 포스기와 주방 프린트 빌지, 홀 프린트 빌지에 즉각 반영되어 주문 누락 없이 신속한 서빙이 가능하게 합니다. 주문 뒤 잠시 후 태블릿에 뜨는 평가하기 알람은 고객의 클레임에 포스기 알림, 알림톡 설정 등을 통해 즉각 대응할 수 있도록 해 고객의 이탈을 방지하고 단골 확보에 도움을 줍니다. 고객과의 소통으로 우수사원을 뽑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육 년 이상의 해외 쇼핑몰을 개발 및 운영하였으며 여러 음식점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저임금 상승의 여파로 인건비 부담을 느껴 타사의 주문 태블릿을 사용하였고 인건비 지출은 확실히 줄었으나 디자인이 너무 올드하고 또는 유아틱하고 주문 외의 기능이 없어 제가 단골 관리와 추가 매출을 올릴 수 있는 티오더의 주문관리 플랫폼 주문해를 개발하였습니다. 현재 주문 태블릿 기업으로는 저희가 최고이며 다른 기업과 비교하셔도 저희 티오더를 선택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문, 아직도 불편하게 받으세요? 매출은 늘고 지출은 줄고 티오더 주문해는 사장님들께 편안한 웃음을 드립니다. 티오더.